와, 이곳은 속달이고요. 속달리. 여기에 정난종 일가 묘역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오, <laughs> 정난종, 정광보, 정광필까지. 이야, 오, 대단한데. 밑에서부터 쓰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차례대로 이렇게 하네요. 어, 정난종 일가 묘역은 조선 전기 문신 정난종과 그 후손의 무덤이다. 아, 하단에 위치하고 차남인 정광필 무당이, 무덤이 상단에 있다. 그의 후손의 문-, 무덤들도 저 위에 있고요. 아, 이 아들 정광보가 연산군한테 사냥할 때 너 사냥하지 마세요. 이거 사람들 죽이고는 안 돼요. 그러다가 유배되고 <laughs> 나중에 또 이제, 어, 정광필은 어, 중종 때 활약도 하고 그래서 기묘사화 때 조광조 구하려다가 좌천되고 중종 반정 이후에는 영의정까지 올라요. 나중에. 어, 이야. 어, 대단한 거죠. 정난종, 정광보, 정광필은 조선 전기 문신, 문신이고 대표적인 재상 일가의 무덤으로 알려주는 신도비까지 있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아, 저기 신도비가 사 번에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죠? 오, <laughs> 엄청난데? 일단 신도비부터 잠깐 볼까요? 빼곡하니, 오! 새로 했나 보네. 어, 새로 한 것 같아요. 새로. 최근에. 최근이라고 해도 뭐 아주 최근은 아니고 한 백 년은 안 된 것 같고. 어, 대단한데. 아, 바로 요 위에니까 저 위에 써 있네요. 어, 묘비는 아주 절로 올라가 볼게요. 오, 어느 쪽이야? 여기, 여기네, 여기. 요 아래 무덤은 <laughs> 누구 무덤이야? 아, 여기네. 아, 이건 부인묘고요. 아, 여기 선생묘네요. 아, 저 위에가 이제 첫 번째 아들이고 두 번째 아들 저 위에까지 있죠. 아, 잠깐만요. 오, 여기, 어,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여기도 유명조선이네요. 유명조선. 우리, 어, 쭉 있고 정난, 군 난종지묘라고 되어져 있네요. 아, 아, 아니, 아, 그렇지. 어, 저기는 이제 아들들 신도비가 또 따로. 와, 아들들 띵띵띵. 어마어마하네. 한번, 와!
우와! <laughs> 야, 이 장난 아닌데, 더? 오, 저 아래 물 보이시죠? 어, 이 정도 보이네. 저 화살표 찍을게요. 오, 저 아래 저수지가, 저 아래가 갈치 저수지예요. 갈치 먹는 갈치, 그 갈치예요. 와, 이야, 엄청난데? 이야, 아, 참, 진짜. 제가 이제 우리나라 이런데 묘소들 많이 가보잖아요. 가서 보면은 후손들이 잘 될 곳이 잘 된 거지, 그런 자리들이 있어. 여기도, 이야, 어마어마하네. 이게 풍수지리로 해서 자리가 좋으니까 후손들이 잘 된다, 이런 뭐, 어, 썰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이론도 있지만, 그런 거보다 이게 그냥 와서 보면 아세요. 보면 보면은 기운도 좋고 또 자리가 좋으니까 후손들이 왔을 때 여기서 이제 제도 올리고 하잖아요. 그럼 다 같이 모여가지고 서로 이제 어떻게 하냐, 뭐 이렇게 서로 잘 사냐, 뭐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집안도 이제 흥하고 그러는 거죠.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풍수지리가 비과학적인 그게 아니라 사회과학이죠. 사회과학. <laughs> 인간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예라는 게 있고 하니까 그거를 지키는 데 있어 가지고 이런 무덤자리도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와, 이 군포에 오시면은요, 대야미 역에서 내리셔가지고요, 대야미 역에서 가까워요. 대야미 역에서 저쪽에 김만기 선생 무덤도 있고요, 이쪽에 또 여기 정난종 선생 무덤도 있고, 조금 내려가면은 저 아래 또 김양택 선생 무덤이 있어요. 어, 세 군데 조선 전기, 전기죠, 다 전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분들 무덤들이 다 있으니까 한 바퀴 쫙 둘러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래 또 먹을 데도 많아요. 이게 제한구역 묶여 있어가지고 여기는 풀면 안 돼. <laughs> 대야미 앞쪽으로는 이미 거기 다 풀려가지고 공공주택단지 다 공사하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아, 이야, 좋습니다. 여기 꼭 한번, 어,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와보세요. 어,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